땅값으로 된 상가입니다. 빠른 시일 내에 매매될 매물로 여겨지고 상황에 따라 많이 귀한 매물로 생각이 되네요. 투자 가치가 있고 활용도가 높은 매물로 여겨집니다. 좋은 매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참한매물만 소개하는 친절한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 매물은 접근성 좋고 정비 예정구역 내에 위치한 상가 매물입니다. 매도인은 어린이집으로 전층을 다 사용한 매물이고 어린이집을 하시던 전체를 쓰셔도 되고 사옥으로 건물 전체 임대를 놓든지 위치 좋은 곳에 추천 매물이라 재밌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신천천 동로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신천 자체가 뷰가 좋다 보니 본매물 인근에 아파트가 많습니다. 지금이야 재개발 붐이 시들해져서 재개발 가능성이 없지만 신축 아파트에 대한 수요는 존재하는 만큼 재개발 가능성이 높은 곳이기에 활용하시다 복권 당첨될 가능성도 있는 매물로 사료됩니다. 재개발에 적합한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용도가 되어 있으며 인근으로 대다수가 아파트인 점을 고려해 본다면 복권이 될 확률도 있습니다. 주변으로 신천대로, 신천동로와의 접근성이 좋고 동신교 인근에 위치해 있어 중심지라 보셔도 무방한 위치고 대구나 전국 어디든 다니기 편한 위치라 썸네일에서 보셨듯 사옥을 추천드리는 이유입니다. 대단지 아파트들이 주위에 많이 분포해 있고 학원이나 주간보호센터, 커피숍이나 식당 등으로 쓰셔도 좋은 매물입니다. 매도인은 어린이집으로 운영을 하셨고 현재는 이용을 하고 계시지 않은 건물입니다. 직접 사업 운영을 하시거나 사옥으로 쓰셔도 되고 건물 통으로 세를 놓으셔도 운영 가능한 건물이고 땅의 가치가 건물의 가치가 상당히 높은 매물입니다. 건물 삼 층 건물 어린이집이었으나 주택 수에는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건물 전체를 사용할 뿐이나 회사 사옥으로 사용할 뿐 엄청 좋아할 것 같네요. 인수 용도에 맞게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건물의 준공 이천십이 년입니다. 준공 연식도 비교적 준수합니다. 대지평수 백이 점 구 평, 연면적 백칠십구 점 칠 평입니다. 건물의 총매매 가격은 십이억입니다. 대지평수를 감안하신다면 땅값으로 사료되네요. 현대출 없고 올 걸린이라 대출은 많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매물 어떠십니까? 오늘 매물 현재 그대로 들어오셔서 바로 사용도 가능한 건물입니다. 그만큼 컨디션도 좋고 관리도 잘 되어 있으니 큰 돈 들이지 않아도 될 매물로 여겨집니다. 오른 건축비로 인해 신축으로 짓는다는 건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이런 땅 사서 건물 지으면 이 가격 두 배쯤은 할 것 같네요. 땅값으로 된 상가입니다. 투자 가치가 있고 활용도가 높은 매물로 여겨집니다. 빠른 시일 내에 매매될 매물로 여겨지고 상황에 따라 많이 귀한 매물로 생각이 되네요. 좋은 매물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